안녕하세요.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전문의 닥터피부광입니다. 얼굴에 여드름이 생겼는데 이 여드름을 짜도 되는지 짜면 안 되는지 헷갈릴 때 있으시죠? 여드름도 작은 좁쌀 여드름부터 엄청나게 많이 곪은 여드름까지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나고 내 얼굴에 이런 다양한 여드름들이 있게 되는데요. 이들 중에 짜도 되는 여드름과 짜면 안 되는 여드름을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또 짠다면 집에서 어떻게 짜는 게 좋은지도 알려드릴게요. 여드름 나는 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짜도 되는 여드름과 짜면 안 되는 여드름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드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여드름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를 종류별로 알아볼게요. 우리 피부 표면에는 털이 피부를 뚫고 나오는 모공이 있는데요. 이 모공 아래쪽에는 피지샘이 있어서 피지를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모공 밖으로 배출하고 있어요. 그런데 각질이나 땀이나 이물질 같은 것들이 모공을 막으면 피지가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고 모공 아래쪽에 쌓이게 됩니다. 이게 좁쌀 여드름이고요. 다른 말로는 면포라고도 하고 whitehead 또는 블랙헤드라고 하는 여드름입니다. Whitehead는 모공 아래 피지 덩어리가 피부 밖으로 노출되지 않아서 하얗게 보이는 것이고요. 블랙헤드는 피지 덩어리가 피부 밖 공기와 접촉하면서 산화되어서 색이 검게 변한 것이 블랙헤드입니다. 그런데 좁쌀 여드름 단계에서 모공 아래에 쌓인 피지는 여드름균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지방이기 때문에 여드름균이 많이 증식하게 됩니다. 그럼 염증이 생기는데요. 그러면 좁쌀 여드름 단계를 넘어서 붉게 튀어나오는 염증성 여드름이 되고, 염증이 심해지고 농이 고이게 되면 노랗게 불룩 튀어나온 화농성 여드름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피부 아래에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지는 결절성 여드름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여드름의 종류를 정리해보면 whitehead, 블랙헤드와 같은 좁쌀 여드름, 붉지만 농이 잡히지 않은 염증성 여드름, 노랗게 농이 보이는 화농성 여드름, 피부에 단단한 결절이 만져지는 결절성 여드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드름이 이렇게 다양한 단계가 있는데요. 피부 밑에 덩어리를 형성한 경우, 그리고 이것이 깔끔하게 압출이 잘 되는 병변의 경우에는 짜는 과정, 전문적으로는 이걸 압출이라고 하는데요. 이 압출 과정을 통해서 피부 아래에 쌓여있는 피지와 농을 배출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우선 여드름을 유발하는 C. 아크네스균이 혐기성 세균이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서 산소가 통하게만 해줘도 이 세균이 증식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여드름이 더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요. 또 아래에 차있는 피지와 농을 배출해줌으로써 여드름이 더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죠. 그래서 조직의 염증이 심해지거나 나중에 남을 흉터가 더 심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부작용을 최소한으로 하면서 잘 짜는 경우에 해당이 되는 이야기이고요. 잘 못 짜는 경우에는 오히려 짜는 것이 피부를 더 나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집에서 손을 청결하게 하지 않고 짜는 경우 오히려 손에 있는 세균이 병변에 더 많이 옮겨감으로 인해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또 압출하기 적절하지 않은 상태인데 무리하게 짜다가 오히려 피부를 자극하거나 피부가 찢어지거나 해서 나중에 흉터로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짜도 되는 여드름과 짜면 안 되는 여드름을 구별하고, 짜도 되는 여드름만 올바른 방식으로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아까 여드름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는데요. 이 중 집에서 짜도 되는 여드름은 제 생각에는 노랗게 잘 익어서 짜면 잘 나올 것 같은 화농성 여드름이고요. 이런 잘 익은 화농성 여드름 말고는 가급적 손을 안 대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whitehead나 블랙헤드와 같은 좁쌀 여드름, 또 약간 붉게 염증이 있지만 뭔가 깔끔한 덩어리가 빠져나올 것처럼 생기지 않은 염증성 여드름이나 피부 밑에 큰 단단한 결절이 만져지는 여드름들은 가급적 손을 안 대시는 것이 좋습니다. 괜히 무리하게 짜려고 하다가 피부에 손상이 생기거나 피부 표면이 찢어지거나 오히려 염증이 주변 조직으로 더 넓게 퍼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경우는 안전하게 손을 안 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짜도 되는 여드름도 올바른 방식으로 압출을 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우선 짜기 전에 준비도 필요합니다. 손을 깨끗이 씻고 또 여드름 부위를 알코올 솜으로 소독하고 청결하게 만든 상태에서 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짤 때도 그냥 손으로 꾹 눌러서 짜면 피부가 찢어지고 터져서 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소독된 바늘로 살짝 찔러서 작은 구멍을 내주면 피부가 찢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압출을 할 때 사용하는 도구인 압출기 또는 comedo라고 하는 도구를 이용해서 바늘로 뚫은 곳 주변을 감싸서 살짝 압력을 가해서 눌러서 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comedo를 이용해서 옆으로 긁으면서 짜면 여드름 부위 염증 때문에 얇아진 피부 표면이 뜯어지면서 역시 흉이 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옆으로 밀면서 짜면 안 됩니다. 또 압출을 하고 나서 집에 후시딘 연고와 같은 항생제 연고가 있다면 압출 부위에 조금 발라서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집에서 짜도 되는 여드름과 짜면 안 되는 여드름을 구별하고 집에서 짜는 방법에 대해 말씀해드렸는데요. 정리하면 농이 잘 익어서 깔끔하게 압출이 될 것이 아니면 집에서는 가급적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정말 한두 개 정도 있어서 피부과에 내원하기 애매할 때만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짜기 전 청결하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가장 최악의 경우는 짜는 것 때문에 피부가 소실되면서 아예 뜯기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